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주 멀리 그리스 로마 철학으로부터 시작되는 절대적 가치를 진선미라고 했어요. 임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어, 철학을 종합한 사람의 논리에 의하면 어, 참된 것은 머리에 있고 선한 것은 가슴에 있으며 아름다운 것은 위에 있다. 그래서 진선미 세 가지 절대 진리의 기준 가치들을 사람들에게 인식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그 중에 임마누엘 칸트는 순수이성 비판이라는 천오백 페이지짜리 책을 썼는데요. 어, 그 순수이성 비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 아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다시 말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으로 천지 창조의 비밀을 알 수 있는가, 신이 계신 여부를 알 수 있는가, 자연이 어찌 만들어졌는지를 알 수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의 한계를 명확하게 지어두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요, 이성적으로 다다를 수 없는 두 가지 기둥을 가지고 세워져 가요. 첫째는 창조, 둘째는 부활입니다. 둘 다 검증 불가합니다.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믿을 수 있을지언정 인간이 가지고 있는, 칸트가 순수이성을 비판하기 이전이라 할지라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인데요. 최근에 제가 그런 일 가지고 고민하다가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만들어서 오늘 주보에다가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차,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은 공중에 떠있는 구름 같아요. 만져지지 않죠. 우리가 손으로 느낄 수 없죠. 그런데 어, 세상이 진화됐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밝혀내는 제법 근거를 가지고 있는 진화론적 세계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으로 감각돼요. 우리 앞에 흐르는 시냇물 같죠. 근데 시냇물과 공중에 있는 구름이 물이라고 하는 동일 본질이라는 사실을 발견한 것은 십칠 세기에 시작해서 십구 세기에 이르러서야 확정됩니다. 대기과학이라는 것이 정립되면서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하늘의 구름과 땅의 시냇물이 동일한 본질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몰랐던 거예요. 구름 따로 시내 따로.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가 공중에 떠있는 구름이라면 사람이 밝혀내는 과학적 근거들을 가진 진화론적 세계관은 땅 위를 흐르는 물에 비유할 수 있어요. 그 사이에 모종의 관계가 있을 거려. 우리가 아직 알아내지 못한 창조와 진화 사이에도 모종의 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활신앙은요, 사람들에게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어, 바야흐로 지금을 일컬어서 정치의 계절이라고 그러잖아요. 제일 시끄러운 것은 흑색선전이에요. 그릇된 정보들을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거죠. 더 중요한 것은 선거가 지나고 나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렵지 않게 진위가 밝혀집니다. 그런데요, 이천 년 동안 부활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에 의하여서 검증되지 않는 사실, 사건은 여전히 사실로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혹은 더 넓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거짓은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스스로 소멸되지요. 부활이라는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검증되지 않지만 그것이 가지고 있는 너무나 정확한 사실성 때문에 이천 년 역사 동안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이에요. 처음에 드린 말씀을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성적으로는 이 부활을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죽음은 생명의 소멸이기 때문에 죽은 생명이 살아나는 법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사실은 사람들에 의하여서 거짓으로 조작됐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삼 절 시작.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예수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갔다는 거짓 소문 조작했고 후대에 그 소문이 사실로 남아 있었어요. 그런 이성을 상대로 부활 사실을 몇 가지 증거를 통해서 이성적으로 좀 설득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이 부활 사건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다 기록하고 있는데요. 각각 날짜가 조금씩 달라요. 유대 날짜, 로마 날짜가 병용돼서 그렇기도 하거니와, 만약에 이것이 조작이라고 보면 복음서의 저자들이 시간과 날짜와 장소와 정황을 일치시켰을 거 아니에요? 왜 서로 조금 앞뒤가 다르죠? 조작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본 각 기록자들의 관점에서 기록했기 때문에 같은 사건이라도 다르게 기록됐습니다. 두 번째, 만약에 이 사건을 조작하고자 했더라면 최초의 증인을 여성들로 세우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성들은요, 어떤 중요한 일에 증인으로서 자격을 주지 않았어요. 여자들의 증언은 신뢰할 수 없다 그랬어요. 만약에 이 사건을 조작하려면은 최초의 증인을 성인 남자 두 사람 이상으로 세워야 조작이 돼요. 근데 여자, 그것도 마리아 한 사람을 최초의 증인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조작으로는 매우 서툰 거죠. 세 번째, 여러분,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을 믿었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해예요. 예수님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기대도 없었고 믿음도 없었어요. 자, 보시라고요. 이십 장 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서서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마리아야 이름도 불러주셨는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실체를 보고도 예수님인 줄 믿지 못했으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활의 믿음이 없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부활을 체험하고 나서 그 사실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알지도 못하고 기대하지도 못했던 주님의 부활을 조작했다는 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현장으로 가봅시다. 새벽 이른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와 일단의 무리가 그 빈 무덤 현장에 갔어요. 근데 세상에 무덤이 빈 거 있죠. 그 소식을 베드로와 요한에게, 나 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중요한 인물인지는 나중에 시간 내서 달리 설명드릴게요.
베드로와 요한이 득달같이 그 현장에 달려와요. 젊은 요한이 조금 앞서도 도착했지만 이 사람은 아주 소심하기도 하고 섬세하기도 하고 아직 젊으니까 그 어둡고 시커먼 동굴 같은 무덤 안을 쑥 들어 못 갔죠. 조금 늦게 헐레벌떡 도착한 좀 연배가 있는 베드로가 무덤 안에 먼저 쑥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이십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이 정황을요, 잘 설명해 보면 무슨 뜻이냐면, 우리도 사람이 죽으면 싸잖아요. 수의로, 삼베로. 근데 그 삼베가 풀린 게 아니고 몸만 쏙 빠져나갔고 고치 껍데기처럼 그냥 주저앉아 있다, 그런 표현이에요. 어떻게? 쌌던 대로. 풀어지지 않았어요. 그 매듭이나 쌌던 모습이 풀어지지 않고 그 속에 들어있는 시신만 싹 빠져서 사라진 거고요. 딴 곳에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원, 영어로 원이더라고요. 어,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는 그대로 폭 가라앉아 있고 거기에 같이 머리를 쌌던 세마포 수건도 그대로 쌌던 모습 그대로 가라앉아 있더라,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 시체 훔쳐갔으면 여러분 언제 그걸 세마포 빼놓고 가져가겠어요? 어떻게 또 그 세마포를 풀지도 않고 시신을 가져가겠어요? 여러분 시체 도둑질을 혹시 여러분이 간다고 생각하면 싼 채로 그대로 들고 나오지 않을까요? 세마포가 쌌던 대로 그냥 주저앉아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볼 때 훔쳐갔다는 말은 거짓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 본문을요, 어, 요즘은 참 그 설교 준비도 자료들이 좋아요. 헬라어 사전, 히브리어 사전이 거의 뭐 완벽하게 번역돼 있어서요. 현장에서 이 본다는 말이 여러 번 나오는데요, 각각 뜻이 다르더라고. 처음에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 읽읍시다. 시작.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거기 보지요. 이 말은 블레포라고 썼는데요, 헬라 말로. 영어로 쉽게 표현하면은 see예요. 그냥 보는 거예요. 설핏 보는 거예요. 주마간산교, 어? 무덤 돌 문이 열렸고, 어, 무덤이 열렸네? 설핏 보는 거예요.
요한도 똑같은 말을 하거든요. 이십 장 오 절 시작. 굽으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무덤 밖에서 깜깜한 무덤 안을 설핏 본 거예요. 그러니까 두툼해야 되는 시신은 간데없고 착 가라앉아버린, 쌌던 모습 그대로 착 가라앉아버린 세마포를 보고 놀란 거죠. 자, 그 다음에 베드로가 그 요한보다 더 깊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는군요. 육 절 시작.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무덤에 들어가 보니, 이 말은 다른 말로 영어로 표현하면 워치, 관찰하다, 자세히 살펴보다, 그렇게 번역될 말이에요. 데레오레, 헬라 말로는 그렇게 썼습니다. 베드로는 들어가서 어? 뭔 일이지? 아니, 세마포로 분명히 예수님을 쌌는데 오, 시신은 없어지고 껍데기만 남아있지? 이 곧이 빠져나간 것처럼 집이 허물어지지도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자세히 관찰한 거예요. 한 구절 더, 팔 절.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이제 요한이 베드로가 들어와서 자세히 관찰하니까, 아, 형님이 들어가시니까 든든하니까 쑥 들어와 가지고 자세히 관찰하고 믿더라. 보고 이해하더라, 받아들이더라, 그런 뜻이에요. 에이도라는 말을 썼군요. 이해하는 마음으로 자세히 관찰했어요. 어떤 분이 와서 하도 울면 휴지를 주다가 주다가 나중에 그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 눈물을 흘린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는 그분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게 돼요. 이게 에이도예요. 보고 이해하게 됐어요. 보는 것이 있고 관찰하는 것이 있고, 그 사실을 현장을 보고 이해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봄이 있습니다. 자, 팔 절을 다시 읽어봐요. 시작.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뭘요? 뭘 믿었어, 이 사람들이? 여기 장로님이 잘 아시네. 예수님의 부활을 아직 믿은 게 아니에요. 여자 한 사람의 증언자로 자격을 갖지 못한 여자의 증언이 사실이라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자의 증언은 뭐냐? 예수 부활했다는 사실이 아직 아니에요. 무덤이 비었더라. 예수의 시체가 없어졌더라는 사실을 보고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그들의 관찰로 그들이 보고 믿은 건 뭐냐? 세마포가 있더라. 무덤이 비었더라.
사람의 이성으로는요, 그 사실의 증거를 두 번, 세 번 확인하고서 겨우 그 여자가 전해준 말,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어 라는 말을 수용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 절 읽어볼까요? 구 절 시작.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빈 무덤을 보고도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믿지 못해요. 부활에 대한 소망도 없어요. 기대도 없어요. 그러니 무슨 이 사람들이 예수 부활을 조작했다고 그러겠어요? 자기들도 안 믿는 예수 부활을 제자들이 조작했겠어요? 자기들도 안 믿는 예수 부활인데 그 예수 시체를 훔쳐갔겠어요? 앞뒤 안 맞는 얘기죠. 이성적으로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자, 십 절 말씀. 그들의 총체적 행실이 이렇게 드러나요. 시작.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오, 예수님 무덤이 비었어요. 살아나셨다는 확신이 없으니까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자, 마리아를 살펴볼까요? 십삼 절 시작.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laughs> 마리아 속에는 지금도 예수님이 죽었어요. 시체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뭐라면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 어디로 치워버렸는지 모르겠어요. 여전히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시체예요. 죽은 거예요. 살아나리라는 기대나 믿음이 아직 없어요. 십사 절로 갑시다. 시작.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그들은 아직 빈 무덤에 머물러 있을 뿐 예수 부활의 신앙에 닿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빈 무덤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기독교 안에 신비가 있다, 무덤은 비었다, 그런데 그 빈 무덤을 박차고 살아 우리 앞에 생환해 오시는, 우리의 삶에 도전해 오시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감격과 기쁨이 없는 상태, 어둠의 신앙, 신비적인 신앙, 초월성은 있지만 인격성에 닿지 못하는 신앙에 교회와 성도들이 머물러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 부활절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으로 만나고 그분의 생명력을 활기차게 신앙으로 구현해 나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두 제자는 돌아갔어요. 그런데 주님에 대한 사랑이 더 애틋하고 그 사랑 때문에 몸살을 앓는 마리아는 떠나지 못하고 빈 무덤 붙잡고 울고 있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자신을 알아 못 보는 마리아더러 십칠 절 말씀 시작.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그때 비로소 주님인 줄 알아보았어요. 아버지께로 올라간다는 승천의 고지를 보고 그때 주님을 만져보고 싶었는데 만지지 말아라라고 하는 말씀. 왜냐하면 평상시에는 서로 스킨십이 있었을 거거든요. 그 부활의 주님을 드디어 체험하고 나서야 즉시 그 현장을 떠나서 다음 절 시작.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니까 빈 무덤을 체험한 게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직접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체험하니까 즉시로 돌이켜서 그 증언을 제자들을 향하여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은 있잖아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것이기 이전에 놀래서, 깜짝 놀래서 하는 일이군요. 깜짝 놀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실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믿게 되면, 인격적으로 체험하게 되면 내 인생이 깜짝 뒤집어져 버려요. 깜짝 뒤집어져 버려서 이 사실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경이로운 체험이 되는 것이에요. 일평생 살면서 빈 무덤의 신앙에서 거기서 고치를 깨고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있는 인격으로 만나지시는 부활의 주님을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좀 자세히 읽어보자고요. 십구 절 말씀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마리아의 전언을 듣고도 여전히 믿을 수가 없으니까 빈 무덤의 신앙만 가지고 빈 세마포의 신앙만 가지고 있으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을 계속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직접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서 만나지고 체험되니까 비로소 기쁨이, 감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평생 예수 믿고 사는 동안에 신비스러웠기는 하지만은 아직도 두려움이고 아직도 의심이 채 가시지 않은 빈 무덤의 신앙, 세마포의 신앙을 벗어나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감격적인 기쁨으로 살아가는 신앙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은요, 그의 글을 굉장히 은유적인 표현으로 많이 쓰죠. 주님의 부활 사건을 기록하는 이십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직 어두울 때에, 즉 이게 영적인 어둠의 시간이라고요. 그냥 아직 새벽 동이 트기 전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들이 영적으로 밝은 것도 아니고 어두운 것도 아니고 무덤에 가보니 예수님의 시신은 없어졌고 빈 무덤인데 아직 예수님의 살아나신 부활은 체험하지 못한 어정쩡한 종교적 신앙에, 신비적 신앙에 머물러 있는 상태를 은유적으로 아직 어두울 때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어둠이 가시고 부활하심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한결같이 부활의 주님의 증인들이 되고 있군요. 오늘 부활절에 주님 부활을 보고 듣고 체험하시고 돌아가셔서 지금 마음으로 좀 한 사람 정하세요. 막연하지 마시고, 마리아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 사실을 가서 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마치고 돌아가시면 내가 만난 부활의 주님을 달걀 하나 건네주시면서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다고 가장 가까운 가족들로부터 비롯해서 내가 만나는 구체적인 한 사람을 마음에 설정하시고 꼭 전달하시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